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은요, 누가복음 9장 본문입니다. 누가복음 9장을 한번 여러분 보시면 꽤나 긴 단락이죠. 1절부터 시작해서 62절까지 기록된 긴 단락입니다. 그 가운데서 여러분 단락을 한번 세보시면 몇 가지 사건이 그곳에 기록되었는지 한번 세볼 수 있을 텐데요. 몇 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모두 여러분 12개나 되는 단락으로 그렇게 기록되었습니다. 매우 많은 분량을 담고 있죠. 하지만 9장을 서로 다른 사건들 12개를 하나의 줄로 엮어볼 수 있는데요. 그 줄이 무엇이냐면 바로 제자도라고 하는 줄로 여러분 12개의 단락을 이렇게 하나로 묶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9장은요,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모으시고 그들을 파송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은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가르치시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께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으로 자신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겠다 한 제자들에게 가르치려 한 것이죠. 해서 오늘은 9장 전체를 한번 살펴보면 좋은데 시간 관계상 모두를 다루지는 않고요. 9장 37절부터 이어진 62절까지 본문만 한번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본문을 단락으로 나누어 보면 내용을 좀 더 체계적으로 그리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모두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단락은 주어진 본문 가운데서 37절로 이어진 45절까지 말씀입니다. 단락은 예수님께서 직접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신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결과적으로 자신이 이 땅에서 어떻게 될지 그 배경 삼으신 상황 가운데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이 중요한 말씀을 애써 외면하려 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진 두 번째 단락은요, 본문 46절로 이어진 56절까지 말씀입니다. 단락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넘겨지게 될 것이라 말씀하신 것을 뒤로 하고 제자들에게 벌어진 사건 세 가지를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세 가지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며 그들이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에 관하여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단락은요, 주어진 본문 가운데서 57절로 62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단락에는 세 명의 등장인물이 차례대로 소개되어지고 있고 등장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각각 나눈 짧은 대화를 단락에서 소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은 참된 제자의 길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그것은 이 땅에서 영광을 구하려 하지 말라 하신 것이고요. 하늘을 바라보며 지금 여기 너희들과 함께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집중하라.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라 하고 말씀하고 계신 장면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요, 어떤 영광을 목적으로 하는 삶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요, 지금 여기 주어진 땅을 바꾸어 가는 삶이라 예수님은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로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장면인 거죠. 그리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나로 인하여 이득을 구하려 하지 말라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높아지려고도 하지 말고 뭔가 자리를 탐하려고도 하지 말고 인기를 취하려고도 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 계시죠. 한마디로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야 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대목인 겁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살아갈 때는 하나님 주신 은혜를 나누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으로 제자의 삶, 바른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 저와 여러분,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이 땅에서 부단히 비워내고 나누는 삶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으로 맡겨주신 이웃을 먹이고 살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고요. 또 주신 공동체를 세워가는 오늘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돌아갈 곳 하늘에다 귀하고 빛난 보석들을 채워 올리며 사시는 복된 우리 대청교회 성도님들 모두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문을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먼저 주어진 본문 가운데서 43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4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본문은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놀랐다 기록하며 그렇게 시작하고 있죠. 이유는 제자들에게 맡겨졌던 어떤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을 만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온전하게 치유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그 사람을 맡겼지만 어떻게 했어요? 치유하지 못했죠. 그리고 변화산에서 내려오자마자 그 귀신 들린 자가 누굴 만났습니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자들이 능력으로 치유하지 못했던 자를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그가 귀신으로부터 자유하게 된 것이죠. 단번에 귀신을 예수님께서 내쫓으신 사건입니다. 해서 43절 본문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놀라워했다 하고 두 번이나 강조하며 기록하고 있죠. 하지만 원문은 서로 다른 단어를 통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무엇이냐면 강한 충격이나 공포로 인한 두려움, 놀라움 그 자체를 표현한 것이고요. 또 하나는 주목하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단어로 기록했어요. 해서 누가는 사람들이 경탄의 시선을 담아서 그리고 경외의 시선을 담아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장면을 제법 구체적으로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그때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이어진 44절에서 기록된 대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 말하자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지금은 나를 우러러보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 하고 나를 배반할 거야. 나를 십자가에 내어주려 할 것이야 하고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장면을 본문에서 기록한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여러분? 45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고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45절에서 방금 읽은 대로 제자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요? 알지 못했다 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지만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어렴풋이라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이유는 45절 말미에 기록된 대로 두려워했다 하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죠. 해서 제자들은 한 번도 질문하는 것으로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확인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주어진 첫 번째 단락에서 예수님은요, 모든 사람들로부터 주목받는 분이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같은 사람들의 영광을 취하기보다 어떠하셨습니까? 자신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고 계셨던 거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결국 자신이 사람들로부터 배신당하고 십자가에 넘겨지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아들었지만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누가는 이제 제자들로부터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소개하죠. 우리는 제법 길게 이어진 두 번째 단락 가운데서 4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49절입니다, 여러분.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누가는요, 두 번째 단락에서 제자들과 관련된 사건 세 가지를 매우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먼저는 46절로 48절까지 이어진 단락인데요. 단락에서는 제자들이 누가 큰지 논쟁하고 있었다 하고 기록하고 있죠. 하지만 주어진 단락 가운데서 47절을 읽어보면요, 그들이 눈에 띄게 경쟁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해서 예수님께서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라고 기록했죠. 그러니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기 위해서 속으로 눈치 보며 뭘 해야 하는지 궁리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걸 알아채시고는 작은 자가 되어야 큰 자가 된다 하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작은 자라 한 것은 앞서 기록된 대로 어떻게 되어야 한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까? 어린 아이가 되어야 된다 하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린 아이라 번역한 헬라어를 보면 우리가 일전에도 한번 살펴본 적이 있는데 이 단어는 어떤 단어입니까? 파이디온이라고 하는 단어죠. 그러니까 부모의 말을 잘 듣는 아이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말씀은 하나님을 단단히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큰 자가 된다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 말은 이 땅에서 영광을 취하려 하지 말고 섬기는 자, 나누어 주는 자, 즉 말씀에 순종하며 살면 큰 자가 될 것이라 하고 말씀하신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49절과 50절까지 본문에서는 우리가 방금 읽은 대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본문에는 예수님으로부터 부름받지도 않았는데 예수라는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사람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예요? 인증된 제자들은 귀신을 내쫓는데 실패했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신 동안 만났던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던 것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인증되지 못한 제자는 어떻습니까? 지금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행하고 있었다 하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장면, 그 장면을 지금 제자들이 어이없게 목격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어떻게 했다 했지요? 그 행동을 금했다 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금했다라는 말을 원문으로 보면 조금 재미있는데요. 에콜리오멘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원형은 뭐냐 하면 콜리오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한마디로 뭐냐면 가로막는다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누가는 지금 에콜리오멘이라고 기록하고 있죠. 문법적으로 보면 1인칭으로 기록했고, 그리고 또 미완료로 기록했고 능동태로 기록했어요. 그러니 기록된 대로 내가, 즉 요한이 어떻게 했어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리고 강한 의지를 가지고 어떻습니까? 그들을 제지하고 있는 장면을 매우 구체적으로 기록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한이 그렇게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건 바로 그들이 따르지 아니했기 때문이라 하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속한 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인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기 때문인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요한에게 뭐라 말씀하고 계세요? 반대하지 않으면 모두 너희를 위하는 자들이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어 요한에게 가로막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도 계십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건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을 중심으로 한 어떤 세력 그 자체를 부정하신 거죠. 이유는 예수님이 스스로 중심이 되기보다 자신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인 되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51절로 56절까지 이어진 단락에서는요, 사마리아에서 벌어진 일화 하나를 누가는 소개하고 있어요. 그건 다른 게 아니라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머물 곳을 찾다 벌어진 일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굳이 사마리아에 머물고자 했어요. 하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목적지로 하는 사람을 자신의 집에 기거하게 할 수 없다 하고 말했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화를 내며 예수께 나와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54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야고보와 요한은요, 예수님께 우리가 불을 내려 멸하길 원하십니까? 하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하늘로부터 불을 내려 사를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그럴 능력이 없어요. 변화산에 예수님께서 올라가셨을 때 귀신을 내쫓지 못했던 자가 바로 이 제자들이었잖아요. 바로 능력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대목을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이 말은 사실 예수님, 하늘로부터 불을 내려 저들을 사르길 원합니다 하고 예수님을 채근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건 자신들을 무시하는 자들을 향하여 폭력으로 대응하려 했던 제자들의 모습을 누가가 무엇보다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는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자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 같은 잘못된 행동을 어떻게 해요? 오히려 꾸짖으셨다 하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통해서 더 분명해졌어요. 제자들이 원하는 것과 예수님께서 원하는 것이 너무나 다르다는 것이 더 분명해진 거죠. 제자들은 이 땅에서 어떤 세력으로 자리하고 싶었어요. 이 땅에서 영광을 취하길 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을 소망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집중하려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단락인 세 번째 단락인데요. 먼저 단락 가운데서 57절과 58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본문 57절과 58절입니다. 여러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여러분, 이제 세 번째 단락에서 장면은 완전히 전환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길 가시다 제자가 되겠다 하고 나온 한 사람을 만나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은 모두가 머물 집이 있지만 인자는 어떻다는 말입니까? 머물 집이 없다 하고 말씀하신 거죠. 사실 여기서 집이라고 번역한 단어는요, 카타스케노이세이스라는 단어를 그렇게 번역한 것이에요. 단어를 한번 좀 분리해 보면 전치사와 동사로 이루어진 단어인데요. 카타 전치사와 이 스케누라고 하는 동사가 합해진 합성어입니다. 먼저 이 스케누라는 단어를 한번 보면요, 장막을 치다 그리고 거주하다라는 의미이고, 명사로는 스케네인데 텐트나 장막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해서 전치사의 뜻을 따라 더하면 아래로 장막을 친다는 의미죠. 해서 굳이 ESV 성경은 네스트라는 단어로 둥지라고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앞서 여우의 경우를 한번 보면요, 굴이 있다 하고 기록했잖아요. 굴은 플레오스, 즉 은신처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특별히 여기서는 동물의 거주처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누가가 집이라는 의미를 가진 이 오이코스라고 하는 단어를 전혀 사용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한글 성경은 집이라고 번역했지만 이 집이라고 번역한 단어는 사실은 오이코스를 번역한 것이 아니란 말이죠. 카타스케누라고 하는 단어를 그렇게 번역한 것이란 말이죠. 굳이 플레오스라고 하는 단어, 스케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또 집이라는 단어를 피하기 위해서 예수님에 대하여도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머물 곳, 집이라 하면 되는데 그냥 뭐 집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면 되는데 머물 곳이라고 풀어서 지금 집을 표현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건 대단히 의도적인 거죠. 그리고 누가가 굳이 그렇게 표현한 건 매번 새롭게 지어야만 하는 거처를 표현해야 했기 때문인 겁니다. 하지만 집이든 둥지든 굴이든 이 공간의 기본적 의미는 무엇이냐면 바로 돌아갈 곳을 의미하는 것이죠. 해가 지면 돌아가야만 하는 곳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제자가 되겠다 한 사람에게 나는 돌아갈 곳이 없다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장면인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돌아갈 곳은 이 땅에 있지 않기 때문이죠. 궁극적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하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인자가 돌아가야 할 곳은 이 땅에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집이 있지만 인자는 머물 곳이 없다 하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겠다 말하는 사람에게 제자는 이 땅에서만큼은 정처 없는 나그네의 삶이 될 것이라 하고 말씀하고 계신 대목이라 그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보면 예수님은 그에게 제자의 삶이란 이 땅에서 무슨 왕관을 취하는 삶이 아니고 또 어떻습니까? 큰 대고를 구하며 그것을 쫓아가는 인생도 아니라 말씀하고 계신 장면인 거예요. 그것으로 제자가 무엇을 목적해야 하는지 예수님은 정확하게 분명하게 밝혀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 이제는 예수님께서 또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따르라 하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 그 사람이 어떻게 말합니까? 그렇습니다. 그는 제자가 되겠으니 먼저 아버지를 장사하게 해달라 하고 예수님께 요청하죠.
하지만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아버지의 장사를 마무리하게 해달라 요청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굉장히 매정하게 대하셨어요. 그리고 죽은 자들로 자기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라 하고 말씀하셨죠. 사실 이 대목은 좀 이해하기 힘든 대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어때요? 장례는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행사죠. 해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바쁜 일이 있을 때 결혼식은 참석하지 않아도 장례식은 꼭 참석하잖아요. 그처럼 유대 사회에서도 이 장례라고 하는 행사는 매우 중요한 일이었어요. 가장 중요한 일이었어요. 그러니 장사라 하는 일 그 자체는 무엇보다 중요한 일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 대목은 제자에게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거야 하고 지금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장면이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다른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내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요청하고 있죠. 그렇지만 내 가족과 이별하게 허락해달라 하고 그는 다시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그러면 잠시 그렇게 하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시간, 말미를 좀 주면 되는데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그에게 뭐라 하셨냐면 62절인데요. 62절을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62절 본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먼저 여러분, 손에 쟁기를 잡고 한 대목에서 이 쟁기는 어떤 쟁기냐면 소에게 멍에를 씌우고 난 뒤 그 멍에에 걸어 사용하는 쟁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땅을 깊게 파고 씨를 뿌릴 이랑을 만듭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렇게 지력을 관리하는 도구가 바로 쟁기였던 거죠. 해서 사람들은 쟁기를 잡고는 항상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방향을 잘 잡아주어야 했죠. 그러니 어떻게 해요? 뒤를 돌아보거나 옆을 보아서는 안 됩니다. 앞을 정확하게 보아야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곧게 땅을 갈 수 없었기 때문이죠. 해서 쟁기를 잡을 때는 앞을 주시하며 방향을 잘 잡아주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밭을 제대로 갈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이 말씀은 이별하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라는 겁니까? 좌고우면하지 말고 앞을 보고 살아가라 말씀하고 계신 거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 것이라 말씀하고 계신 대목입니다. 그리고 주어진 오늘을 그렇게 말씀을 따라 곧게 살아가야 합니다. 제자의 삶은 바로 앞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대목인 거죠. 다른데 엉뚱한데 마음을 두지 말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대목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길 가운데서 제자가 되겠다는 사람 세 사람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제자는 어떠해야 하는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어떠해야 하는지 그것에 관하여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제자는 땅에 머물지 아니한다 하고 말씀하고 계세요. 제자가 돌아가야 할 곳은 하늘이라 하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제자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일은 그러니 이 땅에 머물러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라 하고 말씀하신 대목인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제자는 그렇게 주신 소명을 바라보며 다른 데 마음을 두지 말고 오직 기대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 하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 제자들에게 이 땅에서 영광을 취하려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하라. 그것으로 비워낸 마음을 부단히 채워가려 해라 하고 주문하고 계신 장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어떻게 하셨어요? 제자들 인생과 함께 하시며 어떻게 하셨습니까? 일어나는 사람들, 열광하는 사람들의 경탄의 시선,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십자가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신 것이죠. 여러분, 이제 결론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자도를 강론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제자도를 강론하시기 위해서 주어진 이 복잡한 배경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오늘 좀 길게 37절부터 시작해서 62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이 상황을 한마디로 여러분 정리할 수 있는데 어떤 말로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그건 다른 게 아니라 동상이몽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같은 길을 걸어가며 동행하고 있지만 어떻습니까? 서로 다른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도구 삼고 어떻게 해요? 이 땅에서 영광을 취하려 하고 있죠. 이 땅에서 좀 더 큰 권한을 취하며 높아지려 하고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십자가와 섬김으로 한없이 낮아지려 하고 계시죠. 그리고 그저 하나님이 주인 되신 나라를 위해 묵묵하게 나아가고 계십니다. 그렇게 서로 다른 곳을 목적했지만 결국 이 이야기는 어떻게 결론 지어지게 됩니까? 예수님은 우직하게 십자가로 나아가셨고 그곳에서 온전하게 죽음을 감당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땅에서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몸소 모범이 되어 주셨죠. 그러니까 참된 제자의 목적지가 어디인지 자신이 모범으로 몸소 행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섬김의 자리, 십자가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제자들을 끝까지 인도하셨어요. 결국 제자들에게도 그 일을 감당하도록 끝까지 인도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동상이몽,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뭔가 이 땅에서 영광을 취하려고 복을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데요. 그 끝에서 우리가 결국 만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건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죠. 섬김의 자리, 한없이 낮아지는 그곳으로 예수님은 인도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사람들에게 어떻게 요청하고 계셔요? 나를 따르라 하고 요청하고 계시죠. 십자가를 지라, 하늘을 바라보며 이 땅의 섬김으로 제자의 삶을 살아가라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 오늘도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 부단히 주파수 맞춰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높아진 시선 아래로 고정하고 허락하신 오늘 가운데 섬김으로 헌신으로 십자가를 지고 맡겨주신 직장 또 가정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성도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곳이 어디든 맡겨주신 땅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가는 능력 있는 성도님들 되시고요. 또 부지런히 하늘을 바라보며 자람을 얻고 열매 맺어가는 우리 대청교회 성도님들 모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